현금 부족해도 내 집 마련 가능하게 도와드리는 정실장입니다. 지금 보시는 매물은 부천 초역세권 신축 쓰리룸입니다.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이며 막힘없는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 순환기가 설치되어 있으며 대면형 주방에는 냉장고 두 대가 옵션으로 마련되어 있으며 세탁기 건조기까지 무료 옵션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. 이 집의 특징은 방 세 개가 모두 넓은 사이즈라 이용하시는데 불편함이 없고 가구 배치하는데도 수월한 넓은 방들을 자랑합니다. 부천역, 재래시장, 대형마트 도보 일 분, 버스 정거장은 바로 내 집 앞, 초등학교 다니는 자녀분이 있어도 걱정 없이 도보 삼 분에 위치해 있습니다. 역세권 모든 생활 인프라 접근성이 좋아 편리한 생활과 최고의 교통 인프라를 누릴 수 있는 위치라 고객님께 강추드리는 매물입니다. 실입주금은 사천만 원이며 부족 시 추가 대출 가능하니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상단의 번호로 연락주세요. 또한 저희 사무실에서만 가능한 신용점수 낮으신 분, 기대출 있으신 분들도 망설이지 마시고 상담 전화주세요. 기대출 먼저 갚아드리고 진행 도와드려요. 일금융 삼 퍼센트대 추가 대출 최대 이억까지 가능합니다. 감사합니다.